이렇게 예배해요. 단정한 복장으로 성경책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요. 경건한 마음으로 모든 순서에 집중하여 참여합니다. 창조절 11째 주일을 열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한 열매를 가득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하나이시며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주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예수님을 주셨고 예수님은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며 성령님은 그 사랑을 우리 안에 나타내시며 예수 안에 사랑하며 살라고 간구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화해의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성령님은 그 사랑을 우리 안에 나타내시며 예수 안에 사랑하며 살라고 간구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화해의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화해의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평화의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시기와 다툼을 버리고 화평하게 만드는 선한 열매를 가득 맺게 하옵소서. 편견과 거짓 없이 서로를 바라보게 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성경 속으로 지혜를 실천하며 살아요. 야고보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며 가르치는 사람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지혜 있고 이해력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러한 사람은 말이 아닌 착한 행동과 삶으로 자기의 행실을 나타내 보이십시오. 정말 지혜가 있다면 그 사람의 행동에 지혜에서 얻은 온유함이 드러날 것입니다.
또 야고보는 세상으로부터 얻은 악한 지혜와 하늘에서 오는 선한 지혜는 분명히 다름을 이야기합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여러분 마음속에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다면 그 지혜는 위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땅에 속한 것이고 육신에 속한 것이고 악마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러니 절대 자랑하지 말고 속이지도 마십시오. 악한 지혜는 시기심과 경쟁심을 일으켜 혼란하게 만들고 악한 행위를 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 오는 지혜는 순결하고 평화스럽고 친절하고 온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고 편견과 위선이 없는 지혜입니다. 이러한 지혜를 가진 사람은 평화를 이루며 살아감으로 정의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아 그 지혜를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걸음이 닿는 곳마다 정의의 열매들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로운 삶을 통하여 평화를 이루어 가기를 소망합니다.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행동으로 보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에게 축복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가득하길 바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가득하기를 바래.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행동으로 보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